효정이 단 일주일 만에 네 차례나 병원에 입원했다는 보도가 나오자 많은 팬들이 걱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주일의 진실은 사람들이 상상했던 것처럼 어둡거나 절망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효심에 대한 존경을 안겨주었습니다. 살림남 제작진의 전언에 따르면 효정이 병원에 간 이유는 자신의 건강 문제 때문이 아니라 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만성질환 치료를 받고 있었고 그 주에만 몇 차례의 재진과 검사가 필요했습니다. 보통은 매니저나 다른 가족이 동행할 수도 있었지만 효정은 매일 아침 일찍 직접 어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가기로 결심했으며 심지어 자신의 촬영 일정을 조정하면서까지 검사 내내 어머니 곁을 지켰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엄마가 응급실 앞에서 밤새 저를 기다리셨던 적이 있어요. 이젠 제가 진료실 앞에서 엄마를 기다릴 차례예요. 병원을 나서며 드물게 가진 짧은 인터뷰에서 효정은 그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는 제가 이 일 때문에 일을 놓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저에겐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이 단순한 말 한마디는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으며 모녀간의 깊은 정을 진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런 작지만 진실된 행동들은 효정을 단순히 방송 속에서만 진솔한 사람이 아닌 실제 삶에서도 따뜻하고 다정한 국민 여동생으로 각인시키고 있습니다.